안녕하세요. 착한 차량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정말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연비 그리고 품질, 성능, 거기다 옵션까지 풀옵션으로 갖춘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부터 선루프까지 모두 갖춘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바로 차량 스펙 정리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 준비한 차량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2.0 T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8년 5월에 최초 등록된 2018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92,000km 주행한 차량으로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한 곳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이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2350만원, 2350만원의 이 풀옵션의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차량 상단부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 개방감 안쪽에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유리 쪽에도 틴팅 상태 정말 좋은 상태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밑 앞쪽 본넷이나 범퍼에도 기스나 스톤 칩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또한 지금 백화현상 하나 없이 투명도 정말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폭스바겐 엠블럼이 장착되어 있는데 앞쪽 이렇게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적용된 차량으로 아래쪽에는 이렇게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장착된 차량입니다. 휠 상태도 정말 엄청 깔끔한 휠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70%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 앞쪽 휀다부터 옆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 문콕, 기스, 굴절된 현상 하나 없이 정말 관리가 너무나도 잘 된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사용감이 많은 쪽은 이렇게 다 PPF 필름까지 시공을 하셔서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뒤쪽 휠과 타이어 상태 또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휠 상태 정말 깔끔한 휠 상태 보유하고 있는 차량으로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70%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차량 후면부 모습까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뒷유리 상태, 뒤 트렁크 도어, 뒤 범퍼 쪽에 스나거나 흠집 전혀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뒤쪽 리어 램프 또한 지금 투명도 정말 좋은 모습, 그리고 깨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당연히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트렁크 내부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트렁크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트렁크 내부 공간도 SUV답게 이렇게 넉넉한 트렁크 공간 보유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안쪽 스웨이드 바닥이나 옆면부에도 긁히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한 컨디션까지 모두 유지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문을 다시 한번 닫아볼 텐데요. 지금 전동 트렁크 열고 닫을 때도 지금 정말 조용히 아주 컨디션 좋게 잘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뒤쪽 휀다부터 옆 도어, 앞 도어, 앞 휀다까지 영상으로 쭉 비추어 보면 지금 컨디션 너무 좋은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정말 병적 관리 수준으로 관리 또한 너무 잘해주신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량 탑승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은 사용감 정말 없을 정도로 정말 그냥 시트 상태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 운전석, 조수석 두 곳 다 모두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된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엔진이지만 좀 엔진 음도 정말 정숙한 모습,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정말 떨림이나 부조 전혀 없는 모습까지 찾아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지금 실주행거리 92,828km 실주행거리 나와 있고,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들어오는 거 없이 정말 깔끔한 유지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상단부 유리 쪽, 전면 유리 쪽 바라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적용된 차량으로 옵션까지 정말 다 들어갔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기능과 핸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구비가 되어 있고, 지금 후방 카메라를 놓으면 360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모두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모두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 키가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차량 모드 변경 버튼, 그리고 auto stop on off 버튼, 자동주차 시스템 버튼, around view 카메라 버튼까지 지금 버튼 빠진 거 하나 없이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전 차주분께서 하이패스 시스템까지 모두 장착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정말 뒷좌석까지 너무 개방감 좋게 잘 뻗어져 있어서 개방감 정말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선루프를 열고 닫을 때도 레일 걸리는 소리 하나 없이 컨디션까지 모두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이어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탑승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트 상태 앞좌석보다도 사용감이 더 없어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량 탑승해서 실내 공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티구안 차량 지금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야, 정말 전세대 모델이랑은 다르게 지금 legroom 공간부터 헤드룸 공간까지 실내 좌석 공간이 정말 넓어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 티구안 2세대 차량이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3존 공조 시스템과 양쪽 모두 이렇게 열선 시트 3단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천장부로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파노라마 선루프가 뒷좌석 거의 끝까지 개방이 되어 있어 개방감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천장부에도 지금 이물질이나 오염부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뽐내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앞쪽으로 나가서 앞쪽 powertrain 쪽까지 한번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러 앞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렇게 엔진룸에 손을 얹었을 때도 구조나 떨림 없는 차량으로 정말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2.0 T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차량 최초 등록일 2018년 5월에 최초 등록된 2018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92,000km 주행한 차량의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앞에 보이시는 이 폭스바겐 티구안 2세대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2,350만원, 2350만 원에 정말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간 풀옵션의 티구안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 차량 관련하셔서 궁금한 사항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